안녕하세요. 조덕제 창원 상록 스마트폰 봉사단 강사님을 소개합니다. 스마트폰 활용 강의, 유튜브 영상 제작 강의, 비대면 원격 강의로 사회공헌 활동을 몸소 실천하고 있는데요. 조덕제 강사님을 만나러 마산종합사회복지관을 찾았습니다. 지금은 스마트폰 활용 강의가 한창 진행되고 있는데 연세가 지긋하신 분들이 자리를 하고 있군요. 훤칠한 키에 유머가 풍부한 조덕제 강사님은 창원 상록 스마트폰 봉사단원으로 이미 수년간 활동 중이며 오랫동안 영상 제작 관련 강의로 명성이 자자한 분이지요. 오늘날을 스마트 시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지만 아이러니하게도 노년층이 가장 어려워하는 처지입니다. 만약 스마트폰 활용만 잘 하더라도 삶의 질이 높아지겠지요. 그러기에 모두들 배우려는 열의가 대단하답니다. 쉬는 시간에도 짬짬이 서로 묻고 배우기 바쁘네요. 강의 중간에 재미있는 풍선 아트 놀이도 하기에 강의실 분위기가 지루하지 않고 활력이 넘치는군요. 조덕제 강사님 덕분에 배우는 즐거움이 가득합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오월 십이일부터 칠월 십사일까지는 퇴직 공직자를 대상으로 스마트폰을 이용한 유튜브 영상 제작 과정을 강의했답니다. 스마트폰 활용을 넘어서 유튜브 영상 제작을 위해 보충 수업까지 진행할 정도로 열정이 대단했습니다. 서툴러서 어수선했던 유튜브 제작이 차츰 안정될 무렵 유월 삼십일 공무원연금공단 부산지부에서 재능 나눔 활동에 대하여 안내가 있었습니다. 조덕제 강사님을 중심으로 창원 상록 유튜브 영상 제작 봉사단이 첫 발을 내딛는 순간인데 함께 유튜브 영상 제작 교육을 받은 스물한 명이 참여하고 있답니다. 조덕제 강사님은 수준 높은 영상 제작을 돕기 위해 창원교육청 마산교육지원센터의 강의실을 빌려 매주 화요일 아홉 시부터 강의를 계속하며 다양한 정보 제공을 통하여 단원을 이끌고 있습니다.
단원들은 배우는 즐거움을 재능 기부로서 사회에 봉사하기 위해 매월 한 편 이상의 유튜브를 제작하고 있는데 교육기간이 짧아 지금은 다소 엉성하더라도 수준 높은 작품으로 보답할 날이 오리라 생각됩니다. 조덕제 강사님의 손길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현재는 연금공단에서 제공하는 아카데미 교육의 하나로 스마트폰으로 만드는 유튜브 영상 제작이라는 비대면 원격 연수 강의를 맡고 있답니다.
그렇죠? 제가 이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하는 건지. 자, 먼저 이 사진 장을 에, 자기가 그 카메라에서
두 시간 이상 이어지는 강의를 거침없이 이어가는 조덕제 강사님, 그리고 함께 참여하는 회원 소감입니다.
그래서 많이 하시면 어떻게 봅니까? 에, 모든 회원들 열심히 하시는 모습에 너무 감동을 받았고 저도 그 부응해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열심히 가르쳐 주셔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열정을 가지고 여러 사람들에게 스마트폰을 가르쳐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잘 물든 단풍은 꽃보다 아름답다는 말처럼 조덕제 강사님처럼 풍부한 경험과 전문적 지식을 사회공헌활동을 위한 재충전의 기회로 여긴다면 우리 사회는 더욱 아름답고 살기 좋은 세상이 될 것입니다. 언제나 최선을 다하시는 조덕제 강사님의 앞날에 행운이 깃들고 항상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함께하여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